너무 가슴이 벅차고 막 무대 위에 뛰어 올라가서 같이 막 춤추고 싶었습니다.
따라서 막 신이 나서 춤추고 그랬어요.
옛날 생각도 나고.
네. <laughs> 진짜 멋있었어요.
오랜만에 듣는 플래시댄스의 주제곡들이 신나는 시간을 선사해줘서 감사합니다.
What a Feeling이라는 노래를 좋아해가지고 노래가 딱 나올 때 굉장히 짜릿했어요.
이렇게 한국에서 볼 수 있게 돼서 너무 뜻깊은 것 같아요.
열정적인 춤과 매력적인 voice로 뮤지컬을 더 극대화시킨 것 같습니다.
보면서 입을 다물 수가 없었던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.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게 너무너무 잘 봤고요.
이건 직접 오셔서 보셔야 됩니다. 꼭!
귀에 익은 노래가 많기 때문에 아마 추억을 같이 떠올릴 수도 있는 그런 무대였던 것 같아요.
꿈을 위해서 도전하기 망설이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하는 뮤지컬입니다.
영화보다 훨씬 생동감 있고 정말 굉장한 무대가 한국에 온 것 같습니다.
강력 추천합니다.